대대적인 거사를 앞두고 저희 암살단 조직원들과 함께 그 즐거운 시간의 여유를 잠깐 가집니다. 그런데 거기서 같이 춤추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던 장면이 있어요. 아마 굉장히 그 인상 깊고 영화에서 가장 감동적인 장면이 아니었나, 가장 인상적인 그런 장면이었습니다.
예.
예.
개인적인 질문인데 우리 도둑들처럼 키스신 같은 건 안 나오죠?
저는 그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많은 남자들을 거느리고 <laughs> 있어서 영화를 보시면 알 것 같아요.
예. 예, 영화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암살의 기대 포인트 세 가지를 우리 이정재 씨와 조진웅 씨, 이경영 씨 세 배우가 하나씩 릴레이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이정재 씨가 기대 포인트.
아, 기대 포인트 한 가지만 말씀드리기가 너무 어려운데, 네, 저희 영화가 뭐 진짜 지금 계속 이제 영상 보셨겠지만은 뭐 진짜 아주 뭐 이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연기자의 연기 모습도 볼 수 있고, 그리고 또 시대 1930년도 40년도를 아주 거의 완벽하게 재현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미술적 볼거리도 있고, 또 화려한 액션도 있고.
많이 말씀하셔도 됩니다. 예.
예. 제가 너무 다 얘기했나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예.
근데 다 얘기한 거 절대 아닙니다.
아니, 살 빼시는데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. 또 48시간 동안 잠도 못 주무시고 해서.
예, 뭐 여러 가지 시도를 뭐 하는 과정에서 뭐 그런 시도들도 했었던 건데요.
예.
예. 근데 뭐 효과를 뭐.